윤석열 대통령이요, 3.1절 기념사를 했습니다. 근데 너무나 내용이 황당합니다. 황당해요. 일단은 앞부분 좀 떼고 중간부터 좀 보면, 기미 독립선언서는 일본을 향해 우리의 독립이 양국 모두 잘 사는 길이며 이해와 공감을 토대로 새 세상을 열어가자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laughs> 맞아 이게? <laughs> 독립선언서가 일본을 향해서 우리 같이 잘 살아보자 이런 거 맞아? 지금 한일 양국은 아픈 과거를 딛고 새 세상을 향해 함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와. <laughs> 3.1절에 대통령이 할 말입니까 이게? 자유인권 법치의 가치를 공유하며 공동이익을 추구하고 세계의 평화와 번영을 협력하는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일본을 이렇게 얘기하는 게 3.1절 기념사에 맞습니까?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한 양국의 안보 협력이 한층 더 공고해졌습니다. 북한 얘기가 나옵니다. 말 같지도 않은 3.1절 기념사죠. 산업금융, 첨단기술 분야에서 두텁게 협력하고 있고 지난해 양국을 오간 국민들이 928만 명에 달합니다. 한일 양국이 교류와 협력을 통해 신뢰를 쌓아가고 역사가 남긴 어려운 과제들을 함께 풀어나간다면 한일 관계에 더 밝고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일본은 지금 독도를 자기네 땅이라고 계속 우기고 있고 더 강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대한민국 대통령이라는 작자가 한일 관계에 밝고 새로운 미래, 우리는 파트너다, 이딴 소리를 하고 있어. 3.1절 기념사에 말이죠. 3.1운동은 모두가 자유와 풍요를 누리는 통일로 비로소 완결되는 것이다. 이제 우리는 모든 국민이 주인인 자유로운 통일 한반도를 향해 나가야 한다. 북한 얘기가 나옵니다. 북한은 여전히 전체주의 체제와 억압 통치를 이어가며 최악의 퇴보와 궁핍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3.1절 기념사에 북한 얘기를 갑자기 꺼낸다고? 일본은 파트너고 북한은 적이다. 최근에는 우리 대한민국을 제1의 적대국이자 불멸의 주적으로 규정했습니다. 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통일은 한반도에만 국한된 문제가 아닙니다. 북한 정권의 폭정과 인권 유린은 인류 보편의 가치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자유와 인권이라는 보편의 가치를 확장하는 것이 바로 통일입니다. 무슨 말 하는지 알고 쓴 걸까? 이게 3.1절 기념사에 이상한 소리를 해댑니다. 자, 탈북민들이 우리와 함께 자유와 번영을 누릴 수 있도록 따뜻하게 보듬어 나갈 것입니다. 3.1절에 왜 이런 말을 할까? 탈북민들 따뜻하게 대해주자. 갑자기 이런 소리를 하더니 통일은 우리 혼자서 이룰 수 없다. 국제사회가 함께해야 된다. 기미독립선언의 정신을 다시 일으켜 자유를 확대하고 평화를 확장하며 번영의 길로 나가야 된다. 그리고 통일을 향해 모두의 마음을 모아야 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 황당합니다. 3.1절 기념사면 3.1운동의 의미, 3.1운동을 했었던 역사와 그 정신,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 독립선언문은 일본하고 다 같이 잘 지내보자 라는 정신이다 라는 헛소리를 하는 거예요. 이거 보이세요?
자위대. <laughs> 자유를 향한 위대한 여정 대한민국 만세. 이게 얘네들 수준이에요. 북핵 위협 어쩌고저쩌고 안보 타령하고 3.1절 기념사에 여기에 이게 있습니다. 자위대가 있어요. 이거 너무 억지 아니냐? 억지 아닙니다. 대통령실에서 이런 것도 생각 못하고 아무 생각 없이 이걸 했다면 얘네들 다 물갈이 해야 돼요. 전부 다 메시지가 있는 거예요. 자유를 향한 위대한 여정. 3.1절에 이게 맞습니까? 자유를 향한 위대한 여정이란 말이 맞아요? 대한민국 만세에서 세로 드립으로 자위대를 쓰는 정부가, 이게 대한민국 정부가 맞습니까? 이러니까 대한민국 정부에 간첩이 있다라는 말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이걸 걸러내지 못했다면 대한민국 정부의 시스템은 완전히 망가져 있는 거고 친일 세력들에게, 일본 간첩 세력들에게 완전히 장악당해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는 게 합리적이다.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자위대 세로 드립이 웬 말입니까? 자, 이재명 대표의 글을 좀 보겠습니다. 1919년 봄날의 함성이 말합니다. 답은 언제나 역사와 민심에 있다고. 침략으로 주권마저 상실한 바로 그 땅 위에 자주 독립과 자유평등의 우렁찬 함성이 울려 퍼졌던 날입니다. 일제의 폭거에 맞선 수많은 순국 선열들의 피땀과 간절한 바람이 한데 모여 국민이 주권인 나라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이 탄생할 수 있었습니다. 3.1운동은 단지 역사 속에 박제된 과거가 아닙니다. 오만한 권력이 국민을 이기려 들 때마다 국민들은 하나 되어 힘을 모았고 나라를 바로 세웠습니다. 105년 전 뜨거운 역사가 오늘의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우리의 운명을 우리 스스로 결정해야 한다는 그 절박한 호소가 이 시대에는 실현되고 있느냐고 말입니다. 무도한 정권이 대한민국의 뿌리인 3.1운동 정신을 망각하고 또 훼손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굴종 외교는 일본의 거듭된 과거사 부정과 영토 주권 위협으로 되돌아왔습니다. 강제징용 피해자들의 가슴에 대못을 박는 것도 모자라 선현들의 숭고한 독립운동의 색깔론을 덧입히려는 퇴행적 시도 또한 반복해서 벌어졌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답은 역사와 민심 속에 있습니다. 절망의 시대를 희망으로 이겨내고 총칼보다 강한 평화의 연대로 새로운 나라를 열어젖힌 3.1운동의 정신이 거대한 퇴행을 막아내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할 우리의 길잡이가 되어줄 것입니다. 당신들이 아무리 막으려 해도 한 번 터진 물길은 계속해서 흘러 넘칠 것이다. 독립선언서를 인쇄했다가 체포됐던 독립운동가 인종익이 일본 경찰에게 했던 말입니다. 어떤 권력도 결코 국민을 이길 수 없고 역사의 도도한 물길을 거스를 수 없습니다. 105년이라는 시간을 넘어 다시 한번 1919년 기미년 봄날의 함성에 귀 기울이겠습니다. 그것이 모진 고난 앞에서도 자주독립의 꿈, 자유롭고 평등한 나라에 대한 열망을 잃지 않았던 선열들의 헌신에 제대로 응답하는 길이라 믿습니다. 자, 이재명의 이 글과 윤석열의 저 기념사, 정말 수준 차이가 많이 나지 않습니까? 3.1운동이라는 것이 대한민국 민주주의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재명이라는 인물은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것이고, 3.1운동 정신과 4.19 정신, 이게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핵심 가치란 말이에요. 그런데 독립선언서가 일본하고 잘 지내보자, 새 시대를 열어보자, 이런 의미로 쓰여졌다는 개소리를 해대는 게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는 이 현실을 우리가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어야 한다. 너무나 황당합니다. 일본에게 모든 걸 퍼주고 있고 미국에게 모든 걸 퍼주고 있고 대한민국의 국익은 어디에 갔는지 알 수 없는 일본을 위한 정책을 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다. R&D 예산을 삭감해서 대한민국의 미래가 절단나면 누가 가장 좋아하느냐? 잃어버린 30년을 외치고 있던 일본이 가장 좋아한다. 그래서 R&D 예산을 삭감한 거 아니냐라는 의심의 눈초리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윤석열이 하는 것 모두가 일본을 위하는 일이다. 이런 해석이 가능해요. 3.1절 기념사에서조차도 일본은 우리의 파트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1운동을 왜 했습니까? 우리의 조상들이 왜 3.1운동을 했습니까? 독립선언서가 일본하고 잘 지내보자라는 거라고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민주당에서 논평을 냈어요. 안귀령 대변인이 이걸 이야기를 했죠. 서면 브리핑. 윤석열 정부는 3.1절 의미와 순국선열의 희생을 되새기기 바랍니다. 대한독립 만세 105년 전 오늘 일제의 침탈로부터 독립을 되찾기 위한 온 국민의 외침이 전국 방방곡곡에 울려 퍼졌습니다. 일본의 식민 통치와 불의에 맞서 온몸으로 항거한 독립영웅과 순국선열의 고귀한 희생에 존경과 감사를 드립니다. 독립영웅과 순국선열의 고귀한 희생이 있었기에 대한민국이 있고 오늘의 우리가 있음을 잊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일본과의 역사청산이 100여 년이 지난 지금도 미완입니다. 일본 정부는 여전히 과거의 잘못을 부정하며 진정어린 사과마저 거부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일본 정부는 끊임없이 독도에 대한 야욕도 드러내며 우리 국민을 분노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윤석열 정부는 굴욕 외교로 일본에게 면죄부를 주는 것으로 부족했는지 독립영웅의 흔적을 지우고 친일 인사들을 복권하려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제의 식민지배가 우리 근대화 산업화 성공의 토대가 됐다고 주장하는 인사를 독립기념관 신임이사로 임명했습니다. 국민의 손으로 뽑은 정부에 의해 독립정신이 부정당하는 현실에 참담함과 분노를 금할 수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3.1절의 숭고한 의미를 되새기고 대일 굴욕 외교와 역사 쿠데타를 당장 멈추기 바랍니다. 자위대 세로 드립이 난무하는 3.1절 기념식, 이게 대한민국 정부라는 겁니다. 억지 부리지 마라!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떤 3.1절 기념식에 자유를 향한 위대한 여정, 이런 문장을 어거지로 맞춰놓습니까? 의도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거는 걸러내야지 되는 거죠. 3.1절 기념식에 자위대가 등장하는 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3.1절 기념사입니까? 이게 무슨 6.25 기념사입니까? 북한 얘기만 잔뜩 하고 일본을 파트너라고 얘기하고 이런 정부가 윤석열 정부라는 걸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된다. 3.1절을 맞아서 일본에게 나라를 지금 거의 넘기고 있는 이 친일 정부 윤석열 정부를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반드시 심판해야 되고 이번 총선에 반드시 압승해서 빨리 끌어내려야만 합니다. 너무나 황당한 정권이다.